삼백구십구 년 왜군은 신라를 공격했지만 광개토대왕은 보병과 기병 오만을 보내 신라를 구하였다. 하지만 고구려가 왜와 싸우는 동안 후연은 때를 놓치지 않았다. 삼백구십구 년 후연 임금 모용성이 장군 모용희로 하여금 군사 삼만을 이끌고 공격해 신성, 남소 두 개의 성을 함락해버렸다. 광개토대왕은 놀라지 않았다. 고구려의 철천지 원수 모용선비 연나라가 이때를 놓칠 리가 없지요. 미리 예견된 일입니다. 우리가 왜군을 몰아냈고 남방은 정리됐으니 가야 땅은 신라로 하여금 관리하게 하고 나는 백 년 이상 이어진 모용과의 질긴 악연을 끝내겠습니다. 이번에 모용선비와 나 광개토대왕 둘 중 하나는 역사에서 사라질 것입니다. 그 각오로 광개토대왕은 대대적으로 군을 일으켰다. 첫 번째 공격 목표는 요동이었다. 아버지 고국양왕께서는 요동을 정벌하셨지만 채 일 년도 지나지 않아 다시 뺏기는 아픔을 겪으셨습니다. 나는 이번에 반드시 요동을 되찾고 다시는 뺏기는 일이 없도록 철저히 방비하겠습니다. 이에 좌장군으로는 황회, 우장군으로는 여석개를 임명하고 광개토대왕은 중군을 맡아 출전했다. 태왕이 두 장군에 명하였다. 나는 남로를 통해 요동을 함락하겠습니다. 장군들께서는 북로를 이동해 남소성과 신성을 회복하도록 하세요. 성을 탈환한 다음엔 어디로 갑니까? 숙군성입니다. 숙군성은 연나라의 심장부로 가는 목구멍과 같은 길목입니다. 나는 요동을 얻는 대로 숙군성으로 진격할 것입니다. 두 장군 또한 지체 없이 진격하여 함께 공격하도록 합시다. 광개토대왕은 출전하자마자 큰 성과를 얻었다. 요동을 빠르게 함락하고 요동반도의 비사성까지 정복했다. 광개토대왕의 명성을 익히 알고 있던 후연의 군사들은 감히 맞서 싸우지 못하고 달아나니 태왕은 거칠 것이 없었다. 고구려는 관미도에 이어 요동까지 중요 해상 거점을 모두 장악하여 서해 바다는 이후 완전한 고구려의 것이 되었다. 고국양왕 때 어렵게 얻은 요동을 금세 다시 뺏긴 것을 거울 삼아 훗날 요동반도의 주요 거점 광록도와 대장산도에 성을 짓는 등 방어의 추호도 소홀함이 없었다. 광개토대왕은 연전연승으로 요동을 얻자 아버지 고국양왕의 정성을 다해 향을 사르고 제를 올려 승전을 알렸다. 아버지께서 그토록 원하셨던 이 요동을 다시 되찾았습니다. 또한 방비를 철저히 하여 다시 뺏기는 일이 없도록 할 것이니 마음의 짐을 내려놓으시고 평안하시옵소서. 그 정성이 보는 이들로 하여금 심금을 울려 눈물 흘리지 않는 이가 없었다. 한편 북로에서도 희소식이 들렸다. 성을 모두 탈환하고 두 장군들 또한 군을 곧바로 숙군성으로 향할 것이라는 내용이었다. 태왕께서 숙군성에서 만나 함께 연나라를 치자고 하셨으니 늦어서는 안 될 것이다. 병사들은 빠르게 행군하라. 사백일 년 마침내 두 길을 나누어 진격한 고구려군은 숙군성 앞에 이르렀다. 숙군성주 모용귀가 그의 책사 진에게 일의 다급함을 물었다. 천하의 고구려군이 여기까지 이르렀다. 어찌하면 좋겠는가? 광개토대왕의 고구려군은 강군 중 강군입니다. 함부로 나서 싸우다가는 우리도 당할 것입니다. 고구려군을 이길 계책이 있는가? 저들은 먼 길을 오느라 지쳐있는 데다 군량도 넉넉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다만 높고 튼튼한 성에 기대어 방어에만 전념한다면 군량이 떨어진 저들은 계속 싸울 수 없어 결국 철군할 것입니다.
방어만 하자는 진의 계책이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달리 방도가 없어 모용귀는 그대로 따랐다. 고구려군은 성 앞거리를 두어 진채를 세우고 며칠간 밤낮 없이 공격했다. 하지만 연나라 군사들의 필사적인 방어에 성은 높고 튼튼하여 함락되지 못했다. 이에 좌장군 황회가 어려움을 토로했다. 우리는 먼 길을 지나며 쉬지 않고 싸워 지친 데다 보급이 어렵습니다. 이대로 시간을 허비하다 군량이 떨어지면 돌아가야 할 것이니 하루속히 저 숙군성을 떨어뜨려야 하는데 모용귀가 성문을 굳게 닫고 방어에만 전념하니 답답할 따름입니다. 좌장군의 말에 우장군이 의견을 냈다. 안 그래도 우리 군이 먹을 군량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군량이 떨어지기 전에 우선은 철군하고 요동에서 전열을 가다듬은 뒤 다시 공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광개토대왕은 선택해야 했다. 잃어버린 성을 찾고 요동을 정벌한 것만으로도 큰 성과였으니 우장군의 말대로 요동으로 돌아가 군사들을 쉬게 하고 다시 공격 시점을 찾는 것도 나쁘지 않았다. 한참을 생각하던 태왕이 결심하듯 말했다. 바로 그 점을 역이용하도록 합시다. 우리가 식량이 떨어져 지쳐있음을 내비치고 방어를 허술하게 하여 돌아간다면 그동안 참아왔던 모용귀는 반드시 성문을 열고 나와 철수한 우리 군의 뒤를 치려 할 것입니다. 이때를 대비해 퇴로의 양갈래에 각기 군사를 매복하여 한순간 들이친다면 적들은 반드시 괴멸될 것입니다. 나는 적을 유인할 테니 좌장군께서는 매복병을 지휘해 주시고 우장군께서는 성문이 열린 사이 빈성을 함락해 주세요. 장수들은 광개토 대왕의 계책에 혀를 내두르며 감복하였다. 태왕의 깊고 넓은 지혜는 실로 바다를 덮고 하늘을 울리고도 남을 것입니다. 우리의 약점을 역으로 강점으로 만드시니 실로 왕중의 왕이라는 말을 실감하겠습니다. 광개토 대왕의 계책대로 고구려군은 식량이 떨어져가고 있음을 일부러 적에게 보여주고 병사들이 불만에 쌓인 척 연기를 했다. 이걸 먹고 어떻게 버틴단 말인가. 왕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더니 밥도 제대로 주지 않는데 무슨 얼어 죽을. 그 광경을 성위에서 무심히 바라보고 있던 모용귀가 책사에게 말했다. 고구려 병사들의 밥 짓는 연기가 눈에 띄게 줄고 있고 군사의 사기가 바닥을 쳤다. 병사들이 하나같이 무기를 거꾸로 잡고 경비가 허술하니 군기가 매우 빠져있음이 한눈에 보인다. 이는 저들이 먹을 식량이 부족하다는 결정적 증거다. 아무리 강군이라도 먹을 것이 없으면 아무 힘도 못 쓴다. 조만간 저들은 반드시 철수할 것이다. 그렇다면 다행이 아니겠습니까? 나는 그때를 노리고 있다. 천하의 연나라 군대가 방어만 했어야 쓰겠느냐. 식량이 떨어져 사기가 바닥난 고구려군이 뒤를 보인다면 그때가 이 전쟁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유일한 공격의 기회일 것이다. 나는 주저하지 않고 성문을 열고 나가 기습할 것이다. 그리 되면 고구려군은 한 놈도 살아서 돌아가지 못한다. 저 용맹한 광개토 대왕의 목을 내가 얻게 된단 말이다. 모용귀는 안 그래도 방어만 하느라 답답하던 차에 천하를 떨게 했던 광개토 대왕의 목을 다름 아닌 자신이 얻을 것이란 생각을 하니 입이 귀에 걸렸다. 광개토 대왕의 목을 얻는 전공을 세운다면 어쩌면 연나라의 다음 왕자리도 꿈은 아닐 것이다.
얼마 후 모용귀가 생각했던 대로 고구려군은 짐을 싸고 무기를 거두며 철수를 요란하기 시작했다. 고구려군의 뒷모습이 보이자 모용귀는 회심의 미소를 지었다. 이때다. 모든 군사들은 성문을 열고 나가 고구려군의 뒤를 쳐 한 놈도 살려보내지 마라. 모용귀의 명령과 함께 연나라 장수와 군사들이 뛰쳐나와 철수하는 고구려군의 뒤를 쳤다. 광개토대왕이 앞장서 추격하는 모용귀를 만나 몇 합 어우러지더니 이내 힘이 딸리는 척 도망갔다. 안되겠다. 퇴각하라. 모용귀는 신이 났다. 눈앞에서 자신의 힘에 눌려 그 대단한 광개토대왕이 꽁무니를 빼고 도망가니 더욱 사기가 올라 쫓기에 바빴다. 하하하, 천하의 광개토대왕이라더니 별것 아니구나. 오늘 그의 목이 내 손에 달려있다. 모든 병사는 끝까지 추격하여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하지만 신이 난 것도 잠시. 연나라군이 좁은 협로에 들어서자 책사진이 급히 모용귀를 세웠다. 장군께서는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이곳은 적이 매복하기 좋은 곳입니다. 광개토대왕은 계책에도 밝은 사람이라 들었는데 유인책이 아닐까 두렵습니다. 무슨 소리냐. 고구려 왕을 잡을 기회가 눈앞에 있는데 잔말 말고 추격하라. 그때였다. 한소리 포양과 함께 사방에서 북소리가 울려 퍼지더니 우레와 같은 함성으로 양갈래에 매복하고 있던 고구려군이 쏟아져 나왔다. 쫓기던 광개토대왕 또한 언제 그랬냐는 듯 일시에 되돌아와 공격해오니 모용귀는 따르는 군사들과 함께 한순간에 고구려군에 포위되었다. 그 정신없는 와중에 연나라 장수가 모용귀를 보호하며 길을 열었다. 우리가 적의 계책에 속은 것 같습니다. 어서 퇴각하셔야 합니다. 모용귀도 상황을 모를 리 없었다. 부하 장수들과 함께 고구려군을 좌우로 후려치며 퇴로를 열기 위해 안간힘을 썼다. 내가 광개토 대왕의 계책에 속았구나. 하지만 성안까지만 들어가면 된다. 어떻게든 퇴로를 열어라. 모용귀의 명에 모든 연나라 장졸들이 죽기로 싸워 어느새 한쪽 길이 열려 빠져나갈 수 있었다. 겨우 숙군성에 도착한 모용귀가 남은 군사들을 보니 살아남은 자가 몇 없었고 그나마 모두 다치고 깨져 있어 참담함이 이루 말할 수 없었다. 모용귀는 성문을 향해 소리쳤다. 우리가 돌아왔다. 어서 성문을 열지 않고 무엇하느냐. 그 말에 성문이 열리기는커녕 화살이 비처럼 날아와 얼마 안 되는 연나라 군사들이 더욱 상했다. 화가 머리 꼭대기까지 오른 모용귀가 성을 지키는 군사들을 향해 소리질러 욕을 했다. 이것들이 미쳤나. 성주도 몰라본단 말인가. 빨리 열어라. 고구려군이 추격해오고 있단 말이다. 그때 성을 지키고 있던 한 장수가 웃으며 말했다. 너는 눈이 있거든 성에 걸려있는 깃발을 보아라. 아직 이곳이 네 성이라 여기느냐. 그 말의 깃발을 보니 다름 아닌 고구려의 깃발이 걸려있었다. 아차, 내가 한순간에 전공에 눈이 멀어 고구려의 계책에 단단히 빠지고 성까지 뺏겼구나. 숙군성을 뺏겼으니 무슨 낯으로 살아서 돌아간단 말인가. 그 말에 남은 부하장수가 모용귀를 달랬다. 전장에서 싸우고 지는 것은 매양 있는 일입니다. 우선은 살아남는다면 후일에 얼마든지 설욕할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모용귀는 부하장수의 말이 옳다 여겨 성을 버리고 달아나 버렸다. 대장이 그 모양이니 남은 연나라 병사들이 싸울 의지가 있을 리 없었다. 모두 항복하거나 흩어져 버려 광개토대왕은 또다시 얻은 큰 승리의 기쁨을 병사들과 함께 만끽할 수 있었다.
이때 항복한 자들 중에는 모용귀의 책사 진도 있었는데 광개토대왕은 그를 풀어주고 극진히 대접했다. 나는 백성의 영원한 행복을 꿈꾸는 사람입니다. 그대는 계책에 밝은 사람이라 들었는데 나와 함께 이 꿈을 이루실 생각 없으십니까? 극진한 대접과 백성을 먼저 아우르는 왕의 말에 진은 감복하여 광개토대왕 앞에 엎드려 절하며 충성을 맹세하였다. 이제야 소인이 일생을 바쳐 모실 주인을 찾았으니 앞으로는 태왕을 위해 개나 말의 수고로움을 마다치 않을 것입니다. 광개토 대왕은 조정에 승리의 파발을 띄우고 요동성을 튼튼히 하여 혹시 모를 반격에 대비했다. 또한 서해와 요동반도를 지킬 주요 거점 광록도와 대장산도에 고구려성을 지을 것을 명하였다. 이렇게 고구려는 요동과 요동반도의 바닷길을 장악하니 서해의 해상권을 완전히 지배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중원을 향한 시야를 획기적으로 넓혔다. 뿐만 아니라 요동의 풍부한 철광석은 철기군이 주력인 고구려군의 강성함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었다. 광개토 대왕은 여기에 만족하지 않았다. 다음은 연나라의 심장 용성입니다. 요동을 얻고 숙군성을 함락했지만 아직 연나라가 멸망한 것은 아닙니다. 나는 저 연나라와 나 광개토 대왕 둘 중 하나는 역사에서 사라지게 하겠다 했습니다. 이 기세를 몰아 용성을 함락하여 연나라를 멸망시킬 것입니다.